바람이 안 불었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밤 되니까 바람이 부네요. 그러면서 이제 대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대류가 있는 상황인데, 이제 그런 영향 때문에 주로 똑같은 삼 점 이 칸대고 찌맞춤도 똑같고 미끼도 똑같음에도 불구하고 이쪽 오른쪽 대에서 주로 입질이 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 자 그러면 어, 자 대류가 있을 때 대류가 있을 때 낚시하는 방법, 예를 들어서 어, 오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약간 왼쪽으로 던져서 열두 시 방향에 쓰, 쓰도록, 한 열한 시 방향에 투척해서 열두 시 방향에 쓰도록, 이런 거는 아마 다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낚싯대를 벌려놓는 찌의 간격도 평상시 십일자 편성했을 때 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띄워놨다면, 이 바람이 불고 대류가 있을 때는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로 벌려놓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쪽 거는 오조준에서 던지면 되지만 이거 던질 때가 문제가 되거든요. 여-, 왼쪽으로 던져도 이렇게 오니까, 그래서 간격을 조금 벌려줘야만 던지기가 좀 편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이제 그 정도는 뭐 거의 다 아실 텐데, 예, 이제 아, 똑같은 낚싯대를 편성을 했는데 그 원인이 대류든 아니든 한쪽에서만 입질이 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입질이 전혀 안 오는 상황이라면 몰라도 입질이 온다면, 아, 그대로 그냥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원인이 대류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와서 왼쪽 대마저도 집어제가 오른쪽으로 흐르면서 이쪽에 집어제가 많이 쌓여서 오른쪽이 올 수도 있고, 또 바닥 지형이 오른쪽이 먹기가 편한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건 모르는 상황이니까. 그 다음에 대류는 지속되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어, 또 바람에 의한 대류 같은 경우는 한쪽으로 이렇게 바람을 따라서 대류가 생기다가 두세 시간 한쪽 방향으로 계속 불면 이 바람이 물결이 제방에 이렇게 부딪히면서 조류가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물결이. 그러면 속조류가 이렇게 바뀝니다. 역전이 되면서 바람은 왼쪽으로 부는데 대류는 오른쪽으로 흐르는 그런 역전현상이 발생을 하니까 계속 바뀌니까 그걸 굳이 바꾸실 필요 없고, 대류에 의해서 뭐 한쪽 대가 입질이 집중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역할 분담을 하십시오. 지금 같은 경우 오른쪽 대를 공격수 잡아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왼쪽 대는 그냥 밤 넣어주는 수비수다. 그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이쪽에 대류가 바뀐다든지 이쪽에 집어제가 쌓이면 또 어떤 순간에는 이쪽에 입질이 왼쪽에 더 집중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룻밤 낚시하고 나면 거의 오른쪽 왼쪽 비슷하게 그렇게 효과가 찌올림이 나오니까 뭐 네 번 다섯 번 계속 한쪽에서만 입질이 온다라고 해서 바로 반대편 입질이 안 오는 거에 변화를 줄 필요는 없습니다. 오른쪽 또 왔어. 그냥 잡을까? 이렇게 입질이 계속 오는데 찌올림이 안 좋은 경우에 기다리면 좀 좋아질 거 아니냐. 근데 기다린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작은 입질이라도 챔질 하시고 그 다음에 못 잡아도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자동적으로 이게 템포가 빨라지기 때문에 더 집어가 돼서 입질도 살아나거든요. 어떤 날은 그렇게 해서 입질이 살아나는 날도 있는데 어떤 날은 밤새 이렇게 올리고 마는 날이 있습니다. 그런 날은 어, 어떤 조건에 의해서 그런 거니까 그냥 잡아넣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금 집어제가 이 두 바가지째거든요. 낮에 한 바가지 처음에 갠 거 넣고 이제 밤에 또 한 바가지를 중간에 계속 더 썼는데 지금 요거 집어제에 조금 변화를 줬습니다. 왜냐하면 낮에 제가 갤 때 바라케를 넣었었는데 오늘 낮에 낮 기온이 굉장히 더웠었거든요. 한 이십이 도인가까지 갔고 밤 기온은 십 도 이하로 또 떨어집니다. 이렇게 일교차가 심할 때 특히나 겨울철에는 아, 이렇게 낮에 화창한 날 오히려 밤에 고기가 한참 떠 있는, 중층에 약간 떠 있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도 초저녁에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바라케를 빼고 두 번째 갤 때는 보리를 오십 피씨 더 넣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어분하고 보리 위주로만 바라케 없이 그렇게 해서 빨리 가라앉도록 그런 식으로 했는데 뭐 했던 집어는 굉장히 잘 된 거 보니까 효과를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어제는 역시 지금 또 그런 식으로 해갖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입질이 약할 때, 아, 지금 입질은 자주 오는데 찌올리면 시원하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 미끼에 조금 변화를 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그루텐 다이와 삼합을 쓰고 있는데, 아, 이걸 그대로 쓰되 물 배합을 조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통 그루텐 그 제품 백 씨씨에, 음, 또, 아이고, 떨어졌네요. 제품 백 씨씨에 그 물을 백이십오 이런 식으로 제가 표준 배합으로 사용하는데, 아, 지금 입질이 약한 상황이니까 물을 조금 더 넣겠습니다. 아, 그래서 물을 아, 백오십 씨씨, 원래는 백오십 씨씨까지도 제가 쓰는데 그러면 아마 초심자들은 쓰기가 힘들 거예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수심이 좀 깊어서 백오십 씨씨는 조금 많은 것 같고 백사십 씨씨 정도를 넣어서 보통 이렇게 묽게 개는 걸 물그루텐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물그루텐식으로 조금 더 묽게 개서 붕어들이 흡입하기 쉽도록 그렇게, 아, 입질 연기를 바꿔주고, 이거는 중국 붕어는 아니고 작지만 생긴 게 토종붕어입니다. 여기 토종붕어도 방류를 하는데 토종붕어는 큰 거를 방류하는 거로 알았었거든요. 월척급만. 여기 조그만 게 있네요.
I've been waiting for so long to come you now and sing this song. Oh, don't be fooled by what you see. Don't be fooled by what you hear. Whoa. This is a song to all of my friends. They take the challenge to their heart. Challenging frequencies, ideas.
주로 아까는 오른쪽 대에서만 나왔는데 이제 왼쪽 대에서만 나오고 있습니다. 뭐 들어가면 입질이 올 정도로, 아, 집어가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입질이 오늘 <laughs> 입질 자체가 뭐 시원한 편은 아니지만, 아, 굉장히 집어가 잘 돼 있는 상태인데, 아, 작년에 제가 산우물에서 그 낚시할 때도 그 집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집어가 조과뿐만이 아니라 찌올림도 좌우한다, 아, 그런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그 부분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집어에서 제일 중요한 거 세 가지 정도 얘기를 해보면, 첫째는 어떻게 달 것인가. 아, 달 때 뭐 이렇게 목줄 색깔 다르게 해서 한쪽에는 그루텐 이 집어할 때는 낮에 이제 제가 입질이 없는 상태에서도 집어를 했거든요. 그럴 때는 좀 크게 달아주는 게 좋습니다. 집어할 때는 집어할 때 집어제만 달면 되지 뭐라 그루텐을 다느냐. 그루텐도 달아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그루텐 자체에 집어력이 있습니다. 아, 우리가 그 중축 낚시, 특히나 양그루텐 낚시 같은 걸 해보면 그루텐만 연속적으로 놓아도 집어가 되면 연속적으로 입질이 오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집어제를 넣을 거라면 집어제만 넣지 말고 낮에는 조금 크게, 예, 이 정도, 새끼, 이 새끼손가락 한 마디 정도 평상시보다 좀 크게 해서 한쪽 바늘엔 달아주고, 이건 집어할 때입니다. 이런 식으로 달아주고, 그 다음에 집어제는 이렇게 한 손, 왼손으로 잡아서 한 번 누르고 한 번 돌려서 두 번 누르고 두 번 정도 눌러 주십시오. 그런 상태에서 바늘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위에를 눌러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서 풀어지도록. 대신 이렇게 했을 경우에 아, 뒤에서 나오지만 풀스윙을 하면 내려가면서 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스윙 한다는 전제하에 이런 식으로 해주고, 만약에 풀스윙을 해야 된다면 이걸 조금 더 만져주는 방식으로 어, 그렇게 해야만 될 겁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요게 이제 나중에 이게 이제 입질용 미끼 이렇게 조그맣게 달겠죠. 조그맣게 달아서 할 때 요걸 물었을 때 이게 붙어 있으면 이게 무게로 작용해서 못 올리니까 빨리 풀어지게 하기 위해서 요거를 각지게 해갖고 빨리 풀어지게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다는 방식이고, 아, 두 번째는 이제 어떻게 던질 것인가. 아, 그게 이제 결국 반스윙인데, 아, 반스윙을 하려면 그건 뭐 말로는 잘 설명하기가 참 힘듭니다. 결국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되고, 한쪽 대를 놓고 그거보다 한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만 아, 더 던진다, 그런 식으로 해주시고, 그걸 자꾸 연습을, 뭐 고기 못 잡아도 좋으니까 아, 연습한다 생각해서 연습을 하시고, 또 그러려면 낚싯대도 조금 아, 가벼운 그런 낚싯대를 갖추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세 번째는 얼-, 어떤 주기로 갈아줄 것이냐. 예, 입질이 하나 왔네요. 어떤 주기로 갈아줄 것이냐 하는 건데, 갈아주는 주기는 사실은 빠를수록 좋습니다. 일정하게 갈아줘야 되는데, 집어하는 단계라면 하나가 놓고 그 다음에 딱 던져서 이게 안착이 딱 되면 그걸 제대로 확인을 하고 나면 이쪽 거 바로 걷어주십시오. 두 개가 동시에 서 있지 않도록 계속 하나씩 갈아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부지런히 하시는 게 좋고, 이렇게 어느 정도 집어가 된 상태에서 기다릴 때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두 개가 같이 있는 상태가 한 삼 분에서 오 분을 넘지 않도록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기다려서 안 오면 먼저 던진 거는 걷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계속 아, 템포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요.
아, 결국 정리하면, 아, 집어제 다는 거는 빨리 풀어지게 달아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던지는 건 반스윙으로 해주셔야 되고, 반스윙 안 했다면 낚싯대를 이렇게 뒤로 좀 당겼다가 밀어주는 방식으로 해서 일정하게, 아, 떨어지도록 집어군이 압축이 되도록 해주셔야 되고, 아, 세 번째는, 아, 반복적으로 가능하면 최대한 빨리, 예, 많이 갈아준다는 생각으로, 어, 그렇게 해주셔야 되고요. 에, 그리고 이 낚시터는 지금 수심이 여기도, 아, 이게 계곡지기 때문에 수심이 깊습니다. 이 자리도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 찌까지 하면 찌밑 수심이 삼 미터, 찌까지 하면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데, 이렇게 깊은 곳에서 낚시할 때, 아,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굉장히, 아, 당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던질 때마다 찌높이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수심 측정하고 빈 바늘 달아서 한 두 목 정도 나오게 수심 측정을 정확히 하고선 밥 달아서 던지면 푹 내려간다 이거예요. 적게 달면 찌가 또 올라오고, 그 다음에 푹 내려가고 또 그거에 따라서 찌를 올려서 맞춰 놓으면 문제는 시간이 지나서 밥이 풀어지면 찌가 이렇게 올라온다 이겁니다. 반, 뭐, 반, 찌탑 거의 반까지 자꾸 올라와서, 아, 그래서 참 힘들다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수심이 이 정도 깊다는 얘기는, 아, 이렇게 계속 멀어질수록 경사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바닥이. 그래서, 아, 집어제를 달고 던지는 경우에 좀 멀리 떨어지기 때문에, 결국 찌 바로 밑에 수직 입수가 안 되고 약간 멀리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사선이 돼서 이렇게 찌가 내려가 있다가 이게 밥이 풀어지면 이게 당겨지면서 찌가 올라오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막으려면 제일 좋은 거는 반스윙입니다. 역시 찌하고 채비하고 같이 떨어뜨려 놓으면 그런 수직 입수가 안 되니까, 전 사선 입수가 안 되니까, 아, 수직 입수를 시킬 수가 있고요. 만약에 반스윙을 정확히 할 수 없다라고 하면 밥을 일정하게 달고 집어제 크기를 일정하게 달고 풀스윙으로 하되 던지고 나서 낚싯대를 바로 이렇게 놓지 말고 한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어도 좋은데 이건 좀 불편하니까 한 이 정도 이십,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당겨 놓으십시오. 이게 당겨 놨다가 찌가 이렇게 서서 한 거의 반 이상 안착이 됐을 때 그때 이렇게 원래 상태로 이렇게 밀어주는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서 일정하게 찌 높이를 조정하는 방식으로, 아, 그렇게 하면 이렇게 당겨 놨다가 밀어주니까 그때 찌가 이렇게 채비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상태에서 찌가 앞쪽으로 가서 거의 수직 입수가 돼서 내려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인위적으로 수직 입수 노력을 해주면 이게, 아, 처음에는 굉장히 찌 맞추기가 힘들지만 이게 하다 보면 그게 자꾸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원래 수심 깊은 곳에서는, 아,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 투척하는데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Looking in your eyes, I see a paradise. This world that I found is too good to be true.
Standing here beside you, want so much to give you this love in my heart that I'm feeling for you. Let 'em say we're crazy. I don't care about that. Put your hand in my hand, baby. Don't ever look back. Let the world around us just fall apart. Baby, we can make it if we're heart to heart. And we can build this dream together, standing strong forever.
쌍문 저기다.
Nothing's gonna stop us now. And if this world runs out of lovers, we'll still have each other. Nothing's gonna stop us. Nothing's gonna stop us now.
지금 양쪽 대가 다 올라왔거든요. 바람이 지금 멈췄는데 바람이 멈추면서 좀 찌올림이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주 집어가 잘 돼가지고 <laughs> 손맛을 실컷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 집어를 제일 강조하는데, 특히나 그 유료 낚시터에서는 집어가 제일 중요한데, 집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 반스윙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정한 템포로 계속적으로 반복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몇 가지 갖춰야 될 조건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가능하면 소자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아, 보통 의자에 앉아서도 많이 하시는데 받침틀 이 단이나 삼 단 놓고 한두 시간 낚시할 땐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근데 아, 실제로 뭐 하룻밤 낚시를 한다, 열 시간 정도 한다라고 하면 이 템포에서 굉장히 많이 차이 납니다. 왜냐면 요 안에서 다 해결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뜰채 같은 경우도 요거 뜰채 거리에 이렇게 걸쳐 놓고, 떡밥 그릇도, 이 떡밥 그릇도 그냥 이걸 떡밥 그릇을 이렇게 뭐 집어제로 놓을 수도 있는데, 이거 잘못하다 보면 툭 치면 엎어지면 이거 다시 해야 되고 하니까 여기다 딱 올려놓는 게 좋고요. 요 안에서 다 이루어지도록 여기다 이제 지렁이 놓고요. 그런 식으로 놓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살림망 같은 경우도 물론 이런 중층 살림망 써도 그러면 바로바로 이렇게 넣을 수 있으니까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만약에 이런 살림망이 없으면 요 앞에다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살림망을. 그래서 요 안에서, 그 다음에 뜰채 같은 경우도 저 같은 경우 웬만하면 지금은 이제 이 단을 요, 이렇게 이 단을 쓰고 있는데 보통 때는 거의 일 단을 씁니다. 요 일 단으로도 일 미터 이상 되니까 충분히 다 뜰 수 있거든요. 근데 아, 노지에, 노지에 갔는데 포인트가 물하고 멀다든지, 얘 같은 경우 위에 이렇게 자꾸 걸리기 때문에 좀 멀리서 뜨기 위해서, 아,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 단을 쓰면 되고, 요 뜰채도, 아, 가능하면 이런 경심망, 아주 고운 망, 코가 아주 고운, 요즘은 뭐 이 점 오 밀리미터가 아니라 이 밀리미터까지도 나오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 그런 건데, 이런 걸 써야만 고기 미늘 없는 바늘 쓰고 이런 망을 써야만 이렇게 툭툭 쳐주면 이 안에서 한 오십 퍼센트는 바늘이 빠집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넣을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모든 게 요 안에서 가능하면 요 안에서 이렇게 돼야만 아, 일어나지 않고 반스윙도 가능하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낚싯대입니다. 낚싯대. 지금 이렇게 유료 낚싯대에 오면 특히나 자비터, 손마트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이오, 이구 짧은 데를 쓰셔도 되는데, 이렇게 자비터에 왔을 때는 거의 삼 이대 쌍포가 구십 퍼센트 이상 있습니다. 그러면 그곳에 거의 포인트가 형성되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남들 삼 이대 다 치고 있는 상황에서 뭐 이구, 이팔 대 두 대 놓고도 충-, 내가 열심히 하면 집어가 되겠지. 평일날 손님이 없을 때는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주말에 혼자 없다가 높을 때는 본인만 그렇게 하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정말 하루 저녁에 한두 마리 잡고 입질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노력한 만큼 효과가 안 나오니까 좀 쉽게 하려면 삼 점 이 칸대를 똑같이 삼 점, 어, 쌍포 십일자 편성을 해야 되는데, 아, 삼 점 이 칸대를 하더라도 제가, 아, 낚싯대를 권할 때, 아, 같은 동화대인데도 불구하고 이 양어장대로는 무한대를 권하고 또 자연지 겸용대로는 자연지 낚싯대는 수부대를 권하는 이유가, 양어장에서 쌍포로 칠 때는 가벼워야 됩니다. 그리고 경질해야 됩니다. 그래야 일어나지 않고 앉아서도 바로바로 반스윙을 할 수가 있거든요. 좀 전에 아까 <laughs> 낚시하시던 옆에 낚시하시는 분이 오셔갖고 이 낚싯대 보고 이렇게 들어보시더니 와, 이렇게 가볍냐고, 어, 본인 이 구 때보다도 더 가볍다. 아, 삼 이 대가 무거워서 바꾸려고 했는데 이게 뭐냐라고 한참 보고 가시던데, 에, 이 낚싯대를 어떤 거에를 쓰냐에 따라서도 오랜 시간 낚시하다 보면 이 템포에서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이 집어의 핵심이 결국 집어군을 압축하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좀 비싸더라도 적어도 삼 점 이 두 대만은 아주 경질의 비싼 낚싯대, 가벼운 낚싯대를 사시는 게, 아, 이게 집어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비터에 오면 가능하면 삼 점 이 쌍포 치고, 그 다음에 이 소자를 이용해서 요 안에서 모든 것이 완스텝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갖추는 게 또 집어라든지 또 처리하고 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또 마지막으로 하나 이제 이게 이 뜰채 이런 거 안 뜨시는 분들이 보면 이게 챔질을 하고 나서 여기 잡고 나서 어떤 분들 보면 꼭 이렇게 밖으로 나와 갖고 이렇게, 왜냐하면 이게 경심망이 굉장히 그 바다 뜰채 같은 거를 쓰시면 이게 채비가 많이 엉키거든요. 그래서 그거, 어, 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조금 템포가 늦어지니까 고기가 금방 빠집니다. 그게 이제 별거 차이인 거 아닌 것 같지만 열 시간 기준으로 하면 굉장히 많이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뜰채는 꼭 요런 아주 가는 코 망을 쓸 것을 권해드립니다.
지금이 십일월 초입니다. 그 십일월 초면 이게 유료 낚시터 물낚시는 끝나는 시점인데, 이 시즌에 제가 이 수곡지에 와서 낚시하는 이유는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수곡지는 한겨울에도 수차를 돌려갖고 또 물대포를 짜서 물을 앞에 녹여갖고 물낚시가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 수곡지가 아마 그런 낚시터로, 겨울 물낚시터로 아마 가장 유명할 거고, 여기뿐만이 아니라 또 이천의 각평 낚시터, 또 안성의 장광 낚시터, 또 산우물 낚시터, 산우물은 올해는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런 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 가보니까 음성의 주봉 낚시터, 그 다음에 아산의 봉제지, 이런 곳은 또 수차를 돌리는 게 아니라 수중 모터를 돌려서 하기 때문에 소리도 안 나고, 그러면서도 물은 다 한겨울에도 녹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고, 또 올해 듣는 얘기로는 그 죽산지 최경호 사장님도 올해는 아, 물낚시터를 개장하겠다라고 저한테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마정지, 아, 천안의 마정지도 아, 이렇게 좌대 여섯 개 시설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올해는 물낚시를 하려고, 그래서 아마 겨울에도 올해는 이렇게 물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 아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하우스 가기 답답하신 분들, 그렇다고 저 남쪽까지 물낚시 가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그 물낚시가 가능한 유료 낚시터에 오셔서 손 호호 불면서 이 겨울붕어의 알싸한 맛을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이 열 시 십구 분입니다. 십구 분 됐네요. 원래 열 시까지 하기로 했는데, 아, 입질이 계속 와서 저번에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지난 줄도 몰랐습니다. 지금 그 오늘 같은 경우는 어, 또 왔네요. <laughs> 마무리하려고 아쉽다고 또 와주네요. 오늘 같은 경우는 아, 입질은 굉장히 자주 오는데 찌올림은 어, 별로 안 좋은 그런 경우였었습니다. 지금 해 떨어질 때부터 입질이 와서 지금까지 한 네 시간 정도 동안에 한 삼십 마리 이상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입질은 굉장히 많이 받은 경우인데, 사실은 제가 평소에 템포대로 막 했으면 오십 마리 이상 잡았을 겁니다. 근데 그나마 조금 찌올림을 보여주려고 조금 기다리다 보니까 템포가 늦어진 경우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를 아, 이제 저수온기에는 많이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아, 특히나 이제 이렇게 오히려 날이 따뜻한 날, 아, 이 겨울에는 날이 따뜻한 날은 일교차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러면 낮에는 예를 들어서 이십 도까지 가면 밤에는 한 오 도까지 가서 일교차가 십오 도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런 경우에 고기들이 빨리 가라앉지 못하고 떠 있는 경우가 많고 입질이 굉장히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그런 경우에는 왜 이렇게 찌올림이 안 좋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그거 잡아내는 데 주력을 하십시오. 왜 그러냐면 입질이 좋은 날은 본인만 좋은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다 잘 잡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입질이 안 좋은 날은 정말 예민한 찌, 또 정밀한 채비에 이렇게 템포에서 집어를, 집어제를 이용해서 떠 있는 고기를, 아, 내려가지 못하고, 참 내리지 못하고, 그 다음에 또 그 작은 입질도 캐치해서 잡아내지 못하면 템포가 늦어져 가지고, 어, 이렇게 수심도 좋고 한데, 아, 뭐, 찌 최소 서너 마리 이상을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고 있다 보면 템포가 늦어지기 때문에 하루 저녁에 몇 마리 못 잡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날은, 아, 그냥 누구 표현대로 오늘은 어부가 되보자. 얼마나 많이 잡나. 남들 다 한다라고 하는 양어장에서 세 자릿수 오늘 한번 하룻밤에 백 마리를 채워보자. 아니면 뭐 사단 살림망 목까지 한번 채워보자. 그런 식으로 목표를 세우고, 아, 하시면 또, 또 다른, 아, 그런, 아, 매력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분명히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아, 이 찌올림은, 아, 자동으로 오는 게 아닙니다. 자동으로 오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드는 것이다. 그런 생각으로 부지런히 하다 보면 계속 연속적으로 잡을 수도 있고, 또 시간이 지나면 그래서 어느 정도 수온이 안정되면 찌올림은 살아나게 돼 있으니까 너무 찌올림에 연연하지 마시고 일단 잡아내는데 그런데 주력을 하시기 바랍니다.